공무원 갑질 끝까지 밝혀보자.
밝혀보자, 밝혀보자, 밝혀보자.
북부경찰서장님.
이러시면 정말 안 돼요. 구청장 소환 안 한다. 북구민은 억울해요. 잡아줬다. 공무원 범죄 증거 모두 제시하였다. 북구민들 지키려고 청장하지 범죄 지키려고 서장하나. 북부경찰서장님 이러시면 정말 안 돼요. 구청장 소환 안 한다. 북구민은 억울해요. 북구민은 억울해요.
공무원 갑질 끝까지 밝혀보자.
밝혀보자, 밝혀보자, 밝혀보자.